기병으로 기습하는 게 좋겠군. 바로 지금이다. 스킬을 지정돼.
누구냐? 감히 내 후방을 기습하다니! 채, 오늘은 이만 봐주지.
여포가 패배하자 동탁은 헌제를 납치하여 장안으로 도주하였다.
내가 여기서 죽는 꼴을 볼 순 없어. 이 아비가 오랜 벗에게 너를 부탁하였으니 이제 남은 길은 스스로 걷길 바란다.
말이 끝나자 왕유는 성벽에서 뛰어내렸다.
아버지!
성 밖에 사도 왕윤의 부탁을 받았다는 한 여인이 뵙기를 청합니다.
성주께 의탁하러 왔사옵니다. 아군은 물자가 부족하니 먼저 자원을 채집하시지요. 성을 갖췄으니 대궐을 지어 민심을 안정시켜야 하옵니다. 건축 시간이 오 분 미만인 건물은 성이 어느 정도 규모를 갖췄으니 이제 적을 소멸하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스킬을 특정 위치, 저의 춤을 보여드리지요.
적을 죽여 나라의
주고 내가 도와주겠소.
만천하의 중생을 위해
저의 춤을 보여드리지요.
적을 죽여.
적군의 궁병이 방패병 뒤에 배치됐으니 내 부대를 지휘해 후방 궁병을 기습하면 바로 승리할 것이오.
제게 좋은 수가 있습니다.
저의 춤을 요화 장군께서 임관부에서 기다리신다고 하오니 어서 장군님을 모시러 가시지요. 상급 모집으로 더
내가 선봉이면 막을 자가 없소이다.
요화 장군께서도 합류하셨으니 계속하여 보급을 유지할 마을을 점령하십시오. 행군은 시간이 필요하옵니다. 주공께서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시급을 주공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사옵니다.
사적인 원한에 나라 일을 망칠 순 없어. 반드시 은혜를 갚을 것이오.
이제 기계 병영을 잠금 해제할 수 있어 공성전도 무리가 없겠사옵니다.
적을 죽여 나라에 보답하라!
무조건 지키겠소.
저의 춤을 보여드리지요.
무조건 지키겠소.
적을 죽여 나라에 보답하라!
저의 춤을 보여드리지요.
적을 죽여 나라에 보답하라!
저의 춤을 보여드리지요.
목숨을 노릴 것이다.
무조건 지키겠소.
벌판을 내리자!
적을 죽여 나라에 보답하라!
이번엔 목숨을 노릴 것이다.
적을 죽여 나라에 보답하라! 적을 죽여 나라에 보답하라!
벌판을 내리자!